피우진 국가보훈처장은 1956년 8월 20일 충북 충주시 출생으로 교사로 근무하다가 1979년 육군 소위로 임관하면서 군 생활을 시작, 특전사 중대장을 지냈고 이후 육군 항공병과로 자원해 고된 훈련을 거쳐 1981년 헬기 조종사가 됐습니다.
네.
이후 육군 205 항공대대 헬기 조종사를 지내며 남성 군인들도 감당하기 어려운 여건에서 스스로의 힘으로 여성이 처음 가는 길을 개척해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프론티어의 여자 군인이셨네요. 56년이면 저보다 4살 많으신 분이네. 예. 79년에 육군소위로 임관하셨다. 제가 대학교 1학년 될 때가 79년이었는데 저보다 4살 많으신 피우진 처장이에요. 그렇군요. 오늘 남성들도 이거 감당하기 어려운 여건이었을 텐데 첫 여성 파일럿이 됐습니다. 피 처장이 군대에 입대한 사연이 있다면서요?
네, 청주대 체육학과를 나와 교사로 일했던 그녀는 우연히 여군 사관 후보생도 모집 광고를 접했습니다. 광고에선 4년제 대학을 졸업한 여성은 우대하고 특기를 발휘할 기회를 제공한다고 써 있었습니다.
네.
글귀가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군대는 외모나 학벌, 남녀 차별 같은 것 없이 계급 아래에서 평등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육군 대령으로 예편한 아버지의 대를 잇는다는 뿌듯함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 길로 피처장은 서울 여군 훈련소에 입소했습니다. 이후 피처장은 1, 2항공단 205 항공대대 중대장, 11 항공단 본부 부단장, 항공학교 학생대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네, 부대 이름에 이제 숫자가 들어가고 나니까 좀 헷갈리시죠, 그죠?
네, 어렵습니다. 네.
뭐 다 이제 암호로 다 된 거니까 저도 어떤 학교인지 잘, 부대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육군들도 다 그러잖아요. 뭐 7327 부대 뭐 이렇게 하는 거니까. 예. 자, 이 남자들도 하기 힘든 훈련을 버티고 우리나라의 첫 여성 파일럿으로도 유명하지만 또 다른 일화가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피처장이 1988년 대위 시절 여군 하사관을 술자리에 보내라 이런 군 사령관의 접대 명령에 맞선 일화는 유명합니다. 그녀는 도저히 부하를 술시중을 들게 하라는 명령을 따를 수 없었다고 합니다.
네.
예쁜 사복을 입혀 보내라는 요구도 용납하기 어려웠습니다. 피처장은 고민 끝에 부하에게 전투복을 입게 한 뒤 명령하신 병력을 준비했다며 술자리에 보냈습니다. 그 일로 보직해임을 당했지만 피처장은 굴하지 않고 군에서 일어나는 성폭력과 차별에 맞섰습니다.
참. 아니 어떻게 군대에서 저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나요? 88년. 뭐 보통 군대 그러면 쌍팔년도 군대 시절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 군대 생활 암울했던 시절 권위주의가 막 지배하고 그랬고 뭐 상관 한마디면 뭐 꼼짝 못하고 했던 그런 시절에 저런 일들이 1988년, 88년이면 서울올림픽 열리던 해인데 그런 일이 있었구만요.
네.
사실 전에는 군에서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했다고 그래요. 지금은 아니지만은 피처장은 군대 생활 하던 중에 위기를 맞았었다는데 어떤 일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피처장은 2002년 왼쪽 가슴에 유방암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병을 이겨내기 위해 수술을 받으면서 다른 한쪽 가슴까지 함께 절제했습니다. 여성의 상징은 군인 피우진에게 늘 불편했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네.
늘 꽉 조이는 속옷을 입고 비행 전 가슴에 압박분대를 칭칭 감았던 걸 돌아보며 그녀는 유방을 절제하고 홀가분하게 남은 군 생활을 열심히 하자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병을 극복한 뒤 그는 4년간 항공학교 학생 대장직을 무리 없이 수행을 했습니다.
자, 이 암을 극복하고 군 생활을 잘 이어 나갔었군요. 그런데 강제 전역을 당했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2005년 부대장이 바뀌면서 전역 문제가 다시 불거졌습니다.
예.
새삼스럽게도 과거 수술 이력이 문제가 된 겁니다.
예.
병력 또는 유방 절제술을 받으면 전역 대상이 된다는 군 인사법상 심신장애 전역 기준 때문이었습니다.
참, 뭐 그런 게 있나 보죠.
네.
예.
체력 검정 결과 1급의 임무 수행에 전혀 지장이 없다는 의사 소견서까지 받은 상태였지만 군은 규정을 따를 것을 요구를 했습니다. 평생 가슴 때문에 차별받았던 그녀는 이젠 남성 군인과 똑같이 가슴이 있다는 이유로 전역당할 위기에 처한 셈입니다. 결국 2006년 11월 강제 전역을 당한 피중령은 복직을 위한 싸움에 나섰습니다. 전투에서 점점 힘이 아닌 전술과 조직관리 등이 중요해지는 상황에서 신체 일부가 없다고 곧바로 전역해야 하는 규정도 부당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피처장은 두 차례 행정소송 끝에 2년여 만에 복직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예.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P씨가 유방절제술을 받았으나 경과가 양호하고 정기 체력 검정에서 모두 합격 판정을 받아 현역 복무에 장애가 없다고 판시했습니다. 그렇게 2008년 군으로 돌아온 피처장은 2009년 항공학교 교리발전처장을 끝으로 군 생활을 마무리했습니다. 네.
한편에 뭐 영화를 보는 것 같습니다. 오뚜기 인생 같기도 하고요. 예.
네, 맞습니다.
우리 군에서 피우진 처장에게 참 못된 짓을 많이 했구만요.
네.
대충 뭐 이야기는 압니다만 오늘 참 구체적으로 얘기를 듣다 보니까 속에서 참 열불이 나기도 하고 말입니다. 예, 하지만 이 멋지게 싸워가지고 이긴 피처장 정말 멋있어 보입니다. 그녀가 군대 내 인권 침해를 고발하고 여군들의 인권 보호를 위해서 2008년에 비례대표에도 나왔지 않았습니까? 팩트죠?
네, 맞습니다. 지금 문지기 님이 진짜 스토리를 영화로 만들어도 될 것 같음.
네.
네, 맞습니다. 그녀의 스토리를 계속 보면 복직 판결이 내려진 뒤 피처장은 군대 내 인권 침해를 고발하고 여군들의 인권 보호를 위한 일들을 꾸준히 하고 싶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예.
복직을 위해 싸운 경험이 그에겐 군인 권리를 생각하는 큰 계기가 된 겁니다.
네.
여군 성차별 실태를 폭로하는 자전 에세이 여군은 초콜릿을 좋아하지 않는다, 이것을 펴낸 것도 복직 재판 중이던 2008년 진보신당에 입당해 총선 비례대표 후보로 출마한 것도 모두 이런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예.
피처장이 당시 출마를 결정한 것은 군생활 동안 군인의 의무는 강조해도 권리는 보장하지 않는데 아쉬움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때마침 그는 국정감사에서 복직 문제를 다뤄준 인연으로 알게 된 노회찬 의원의 제안으로 공천을 받았습니다. 피처장은 선거운동 당시 비행 때 두르던 빨간 마후라를 둘렀다고 합니다. 그녀의 행보가 군이 문제를 함께 극복하는 조직이 되길 바라는 애정에서 나온 것임을 보여주는 일화이기도 한 겁니다. 최근까지도 그는 여군 인권 향상을 위한 예비역 여군 모임인 젊은 여군 포럼 대표로 활동해왔습니다.
네. 자, 그렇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피우진 보훈처장을 선택한 것은 어떤 이유에서 하게 된 거라고 봅니까?
네, 문재인 대통령의 피우진 보훈처장 임명은 다소 파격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먼저 그동안 보훈처장에 여성이 임명된 적이 없었다는 점과 주로 중장 이상의 예비역 장성이 임명돼 오던 보훈처장에 예비역 중령을 임명한 것은 그동안의 관행을 깨는 파격적인 인사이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피우진 보훈처장 임명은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은 남녀 동수 내각을 공약했는데 보훈처장에 여성을 임명함으로써 이 공약을 반드시 실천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겁니다.
네.
특히 피우진 보훈처장은 남성 군인들도 감당하기 어려운 자리에서 스스로 힘으로 유리천장을 뚫고 여성이 처음 가는 길을 개척해왔기 때문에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여성들의 유리천장 현상에 의미 있는 메시지를 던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요. 보훈처장은 박승춘 씨인가 임을 위한 행진곡 제창에 반대한 거는 물론이고 한국전쟁 기념 시가행진에 광주민주화운동 진압부대를 참여시키자는 되지도 않는 제안을 했어요. 말이 되는 겁니까 이게?
네.
예? 참. 또 2015년에 말이죠. 나라사랑 교육과 건전한 국가관 확립에 집중하는 나라사랑 정신 계승 발전 예산으로 100억 원을 받기도 했습니다. 국가 유공자 및 제대군인의 보호라는 본업보다 다른 곳에도 신경을 쓴 거죠. 그런 보훈처를 이어받는 피처장의 어깨는 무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보훈처장으로 임명되면서 그는 보훈이 곧 그 나라 안보의 과거이자 미래다라면서 보훈가족이 중심이 되는 따뜻한 보훈정책을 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스스로 보훈가족이자 누구보다도 군 인권에 힘써온 피우진 보훈처장입니다. 앞으로 피보훈처장의 행보를 믿고 지켜봐 주시고요. 국가 유공자와 보훈가족의 영예로운 삶이 유지 보장되도록 힘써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